안녕하십니까. 김진태 의원입니다. 저는 천상 춘천 사람입니다. 춘천에서 태어나서 자라서 지금까지도 춘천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춘천의 힘이었습니다. 이제는 삼선의 힘이 한번 돼보고 싶습니다. 그동안 이상하게 춘천에서 쭉 이어 내리 삼선 의원이 없었습니다. 이번에 한번 그 기록도 깨보고 싶고요. 그 업그레이드 된 힘을 가지고 춘천 한번 제대로 업그레이드 시켜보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제가 강점으로 생각하는 것은 적어도 이렇게 바뀌지는 않습니다. 한번 맞다고 생각하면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밀고 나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초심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요. 글쎄, 사람이 아주 안 바뀐다고 자신할 수는 없겠지만 그 자리를 떠나지는 않습니다. 적어도 제가 먼저 우리 시민 여러분들을 배신하는 일은 결코 없을 겁니다. 이 사회주의 정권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가다가는 요즘 정말 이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러다가 우리나라 중국의 속국이 북한 3대 세습 정권의 속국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 춘천 정말 지금 갖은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도청 문제 등등 이런 거 다 제자리에 갖다가 다시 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꼭 삼선의 힘이 필요합니다. 우리 당에 대해서 또 저에 대해서 그동안 이 따가운 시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조금 조금 지금 회복해 가고 있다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마스크 한 장 사기 위해서 하루 종일 기다려야 되고 마스크 한 장을 더 사기 위해서는 가족관계 증명서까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게 정말 나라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강원도 사람들은 서울 사람보다 마스크가 필요 없다고 하는 청와대 이 정책 담당자도 있습니다. 정신 못 차리는. 이러고 무슨 염치로 지금 여당이 표를 달라고 하겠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제2혁신도시 반드시 유치하겠습니다. 제1혁신도시는 다른 도시에 우리가 뺏겼습니다만은 두 번의 양보는 없습니다. 제2혁신도시 반드시 관광도시도 유치하고, 그리고 시내버스 이런 거 원상복귀하고, 그 다음에 또 이 춘천의 교통 인프라를 확실하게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 제2경춘국도 노선 최단 코스로 뽑고, 서울 춘천 고속도로 불편했던 거 그 남춘천 IC에서 춘천 도심까지 새로 고속도로로 연장하겠습니다. 지금 말도 많은 이런 것들 제자리에 돌려놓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도청 춘천에서 절대 다른 데 가지 못하도록 확실하게 확정시켜 놓고, 시민들이 이렇게 불편을 겪고 있는 시내버스 노선 이거 완전히 원상복구하고, 그리고 교통 인프라 이거 확실하게 다시 구축하고, 뭐 서울 한번 가려면 얼마나 힘듭니까? 이런 거 다 이렇게 해야 되고요. 다시 고쳐야 되고요. 우리 앞으로 뭐 미래 먹거리 산업 이런 것들, 벤처, 바이오 이런 거 제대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캠프 페이지 20만 평, 우리에게 떨어진 기회의 땅입니다. 이것을 정말 예쁜 시민공원으로 갖고 가겠습니다. 이제 거기에 콘크리트 구조물, 뭐 오피스타운 이거 아닙니다. 여기는 그린, 생명, 앞으로 우리의 녹색으로 이렇게 좀 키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레고랜드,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이제 좀 지각생으로 시작하는데요. 여러 가지 우려 이런 것들 잘 보완해서 옥동자를 분만하도록 저도 나서겠습니다. 지금 춘천 아니라 전국에서 사실 제대로 발전해 나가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그나마 우리 춘천은 인구가 꾸준히 그래도 늘고 있습니다. 많이 삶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힘을, 우리 강원도의 힘을 모으고 모아서 하려고 그러면 수부도시의 자존심을 지켜야 된다. 도청에서부터 이런 거 원래 있던 데다가 착착 제자리에 놓고 뭐 레고랜드니 캠페이지니 이렇게 해서 한 단계, 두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 춘천 중앙시장 한번 가보시죠. 정말 역사가 오래된 곳입니다. 없는 것이 없습니다. 예, 거기 가면 지금 저쪽 육림극장 고개 쪽에 또 먹거리 장터까지 생겼습니다. 예, 그곳에서 맛있는 떡볶이, 순대 이런 거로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잘했던 일은 그 제2경춘국도 사업 확정이 됐을 때 가장 기뻤고요. 그게 무려 1조 원짜리 공사였습니다. 그 다음에 좀 아쉬웠던 것 이런 것들은 친구들을 제대로 만나서 놀 시간이 좀 없었던 거. 이 잘못하다 친구들한테 지금 제명당할 판입니다. 빨리 좀 이 선거가 끝나면 어디 가서 막걸리라도 좀 한 잔씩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하여튼 변하지 않는 사람, 의리 있는 사람, 우리를 먼저 배신하지 않을 사람을 여러분들 꼭 찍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게 누군지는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조금 예쁘다는 소리는 좀 들어서 크면서 미워졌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고요. 또 집사람한테도 잘생겼다는 얘기를 거의 들어본 적이 없어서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좀 의리와 소신이랄까, 좀 뭐 한번 해야 되겠다 하면은 그냥 꽉 밀어붙이는 그런 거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어떤 분들한테는 바로 그 단점으로 될 수도 있더라고요. 뭐 의리, 소신, 추진력, 이게 저를 싫어하는 분들이 봤을 때는 전부 다 비호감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거의 뭐 미국의 압승으로 이렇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데이터에 의하면은 뭐 미국은 중국 없이도 얼마든지 세계 무역 할 수 있는데 그런 상황이고, 그거보다 지금 대한민국이 문제입니다. 이 중국 의존도 때문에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한 피해를 가장 많이 보는, 당사국 외에 가장 많이 본 나라로 지금 지목되고 있습니다. 중국에 대한 이렇게 쏠려 있는 의존 현상을 좀 이렇게 다양화해서 개선시켜 나가야 되겠습니다. 예, 저 김진태. 예, 여러분 그동안 참 힘든 일도 많았습니다. 사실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 그렇지만 변하지 않았습니다. 한 자리를 계속 지켰습니다. 이제 다시 또 이런 또 선택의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하시지 않겠습니까? 저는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